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RSS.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
자, 안녕하세요. 뚜기뚜기 메뚜기의 종목 길잡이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거나 울고 웃게 만들었던 기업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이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시간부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10월 6일입니다. 10월 6일 토요일 오후 1시에요. 광명시 평생학습원 3층 304호에서 저희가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무료 강연이니까요. 마음 편하게 편하게 몸만 오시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시간, 날짜, 그리고 지역까지 공지사항 잘 확인하시고 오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일요일도 저희가 무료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10월 7일 오후 1시에요. 저희가 부천 이지스터디 6층 강의실입니다. 맨날 하던 곳이죠. 네, 그쪽에서 오시면은 저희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아직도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종목 길잡이 시간에서 다뤘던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탈출이 잘 됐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오셔서 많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일방적으로 여러분들께 지식을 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좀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도움을 잘 받고 계시는지도 피드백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다 생각도 많이 드네요. 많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어떤 기업들이 올라왔는지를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상한가에는 두 종목이 들어가 있네요. 인터불스와 앤디포스가 들어가 있는 모양이고요. 그리고 상한가 근접 10% 이상 종목으로는 하나제약부터 텔루스 그리고 아시아 종묘까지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올라왔는데, 역시나 성지건설이라든지 넥스지 레이젠, 상장 폐지 종목들 75원짜리 기업들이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업들은 제가 어제도 다뤘지만은 이렇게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고 자칫 잘못하고 들어갔다가는 바로 오늘 또 10% 이하로 떨어진 종목이 바로 모다와 GD 그리고 다양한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 폐지에 들어가고 있는 정리매매 종목은요, 정말로 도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기업을 선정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역시나 동성제약을 이 시장에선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온 기업이었는데요. 오늘은 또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기업이 돼버렸어요. 24%나 떨어지면서 제가 무료 강연을 다니기도 하고 주챔쇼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상담을 보다 보면은 동성제약을 35,000원 이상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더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는 45,000원대나 40,000원대 사셔가지고 조금 빠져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믿고 있던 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떨어지게 되면은 36,000원 정도가 되면은 손절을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기 빠지게 되면은 큰일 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36,000원은 9월 <coughs> 잠시만요. 9월 28일 금요일에 무너뜨리기 시작을 하더니 밑으로 뚝뚝 떨어지면서 오늘은 24%라는 급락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거래도 굉장히 많이 실렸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볼 때 굉장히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림인데요. 자, 이게 오늘 하한가에 들어간 내용을 보니까요. 임상을 원래 해외 학술지에 이렇게 투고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그게 사실은 보니까는 해외 학술지에 투고 사실이 없다라는 이야기로 공시를 밝혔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암치료법이 허위 사실이라는 논란까지 일어나게 되면서 거의 오늘 하한가에 근접한 20% 이상의 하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일단 풍문이었다라고 보니까는 이제 풍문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라는 이야기들이 거래소에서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아시아타임즈에서 보도된 해외 학술지 투고 여부에 관련해가지고 결국 아니다가 돼버리니까는, 사실 이게 암치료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얻으면서 올라왔던 기업이었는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되죠. 이게 그렇게까지 대단한 종목이 아닌 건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때까지 올라왔던 상승분을 토해낼 수밖에 없는 위치에 놓였습니다. 요즘에 제약바이오 정말 왜 이럴까요? 삼성바이오 제약부터 해서 네이처셀 뿐만 아니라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고점에서 허위사실 유포라든지 또는 주가 조작 혐의라든지 또는 회계 부정이라든지 또는 횡령 또는 암치료 실패, 뭔가 치료제 만드는 게 실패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나 제약 바이오는 꿈과 희망을 먹고 자란 다음에 결국에는 개미들에게 <clears throat> 엄청난 손실만을 안겨다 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거짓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자, 동성제약이라는 기업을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가 여러분들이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까지 빠지게 되면 이제 대처가 너무 힘든 기업이 돼버렸다는 것은 또 변함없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일단 35,000원 이상에서 사셨던 분들이라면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나와야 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실 추가 매수하기에는 허위사실 유포라는 이런 내용들이 만약 기업과 관련된 일이 돼버린다면은 어떠한 거래소의 제재를 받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정지라든지 또는 과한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섣부른 추가 매수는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손실률이 너무 크다 보니까 손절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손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등은 저는 한 번쯤은 기술적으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술적으로 반등만 나와준다면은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손실로 일단은 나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10%든 20%든 조금 반등이 주어질 때 여러분들이 탈출하시는 데 힘을 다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래도 일단 동성제약이라는 기업이 많은 이슈를 모으면서 뭐 췌장암에 대한 그 치료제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요. 임상 2상에 대한 뭐 결과 발표를 기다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2상이 끝난다 하더라도 3상이 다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이게 2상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3상에서 실패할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미 저는 선반영이 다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지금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역시나 빠르게 손절하시는 게 저는 좀 더 유리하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보다는 반등이 나와줄 때하는 것이 좋다. 혹시나 이게 뭐 수요일 끝나고 난 다음에 목요일에 조금 더 과하게 밀리게 된다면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15,000원까지나 한 18,000원까지 밀리게 된다 하더라도 반등 나올 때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시간이라든지 차트를 볼 수 있는 시간이라든지 차트적인 뭐 눌림목 형성하는 것을 조금 보실 줄 안다든지 또는 거래량을 분석할 줄 안다면은 저는 실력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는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에서는 자리를 잡아준다라는 가정하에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 낮춰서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여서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실력이 없다면 실력이 없이 그냥 좋다라는 이야기만 듣고 혹시 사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요. 올라올 때 최소한의 손실인 한 3만원대에서부터는 정리하시는 게 조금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정리해놓고 그 뒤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도 괜찮거든요. 허위가 아니라 진실입니다 라고 해서 올라오기 시작한다면 그때 다시 사더라도 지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 내용이 되니까 괜찮지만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제약 바이오에 대해서 투자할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면서 많이 느끼셨겠지만요. 제약 바이오를 최근에 이제 8월 이후로 계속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믿어볼까 하셨던 분들이 많겠지만 역시는 역신 것 같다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약 바이오에 물려서 한번 고생해 보신 분들이라면요, 동성제약의 이야기를 조금 보면서 지금 몇 개월째, 지금 수개월째 제약 바이오 이거 도대체 몇 번을 이렇게 해먹는 겁니까? 그죠? 뭐 차바이오텍도 그랬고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부실 기업들도 너무 많은 것 같고 주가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사람들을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진짜 거래소에서 좀 어떻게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심각하게 시장을 흔들어 놓고 휘젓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는 저는 제약 바이오 업종의 투자는 잠깐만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선별적으로 좀 투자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온 종목들, 예전에 뭐 신라젠이라든지 네이처셀 그리고 동성제약처럼 단기간에 급등한 기업들은 이렇게 위험한 상태에 놓여질 수 있기 때문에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그리고 올라갈 만한 자리에 있는 눌림목 종목이라든지 기업이 좀 탄탄한 실적이 있는 제약 바이오라면은요, 이런 위기 속에서 다시 한번 꽃이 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좀 선별적인 여러분들이 종목 분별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동성제약은 오늘로써 많은 신뢰를 잃은 것 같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너무 큰 기대를 하시는 것보다는 역시나 조금 빨리 탈출하는 방향 쪽으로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2만원대라든지 그 이하에 사셔가지고 수익권을 챙기지 못하신 분들은요, 과하게 4만원 이상의 내가 수익을 냈다라고 좀 욕심내지 마시고요. 지금 23,000원 구간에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자리다 생각이 드니까 빠르게 수익을 청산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약 바이오라 하더라도요, 이렇게 이슈몰이를 하면서 좀 사기성이 있는 종목들보다는 좀 더 탄탄한 기업들이 많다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해보시면서 선별 잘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성제약이라는 기업까지 만나보았는데요. 시장에 굉장히 좀 희노애락이 많이 펼쳐지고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급등락도 심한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슈, 풍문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은 시장이라서 여러분들이 대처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럴 때 저희 무료 강연에도 열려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저희가 무료 강연 준비했죠. 광명시 평생학습원에서 오후 1시에서 열리니까요. 꼭 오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일요일인 부천 이지스터디 6층 강의실에서도요, 저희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광명과 부천 공지사항을 꼭 확인하시고요. 요즘 같은 시장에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되는지 종목 길잡이 시간으로 도움 많이 받고 계시지만은 실제로 만나 뵙고 좀 소통하면서 많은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다라는 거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성제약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눠보았고요. 다음 주에도 동성제약이 혹시나 뭐 급등락이 생긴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다루면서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뚜기뚜기 메뚜기의 종목 길잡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RSS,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